아이고 똑똑한 거 세상에요. 장난감 애들이 이제 심심해해서 제가 이거 <laughs> 장난감 어제 사갖고 와서, 어제는 무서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공을 이렇게 한번 굴려줘 봤더니 얘 좀 봐요. 심각하게 보잖아요. 얘 봐요. 얘 엄청 잘 놀죠. <laughs> 애들이 좀 똑똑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 한 번 가르쳐 줬는데 이렇게 잘해요. 그리고 대소변을 아이들이 한 번도 실수를 안 해요. 모래에다가 항상 싸요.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걸 알아들어요. 에베, 만약에 다육이를 만지면 에비, 에비 이러면은 아이들이 그게 만지지 말라고 하는구나 이걸 알아들어요. 이 바닥 좀 오늘 쓸어줘야 되는데, 아이고 우리 애기 봐. 탐구하네, 탐구해. 아이고 진짜 잘 논다. 엄마는 다육이 하엽 정리를 하고 너희들은 공을 갖고 놀거라 얘들아. 아이고 우리 애기 저렇게 앉아있는 거 봐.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어머 세상에 공 갖고 저렇게 잘 놀아. 아이고 이거 시상. 아이고 신났어. 아이고 신났어. 세상에. 아이고 똑띠기들. 옆에를 봐야지. 아가 옆에. 옆에 있잖아. 옆에. 그렇지. 공 3개 있어. 그렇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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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제 다 둘 다 터득했네요. 명절 끝나고 갈까 싶기도 하네요. 동물병원에 가서 원래는 좀 일찍 예방접종 하려고 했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한 2개월 좀 넘으면 아이들이 모유 먹던 거를 이렇게 없어지는 때가 한 2개월 정도라고 하는데요. 워낙 아이들이 좀 건강도 하고 제가 좀 신경 써서 키워서 하여튼 좀 저는 좀 예방접종, 왜 예방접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균을 넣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조심스럽습니다. 조금 더 있다가 갈 생각인데요. 아유, 저 어떡하면 좋아. 왜 이렇게 잘 놀아. <laughs> 아유, 너무 귀여워. 우리 애기 너무 심각해. 아이고 심각해. <laughs> 아이고 심각해. 제발 눈은 찔리지 말거라. 제가 얘네들 손톱 깎는 게 있어요. 근데 못 깎는 이유는 지금 이제 그 철제 케이스가 와야 돼요. 왜냐면은 철제 케이스가 안 오면 얘네들이 지금 아무리 뚜껑을 덮어도 얘네들이 열고 나오거든요.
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뭐냐면 <laughs> 넘어졌어? 엄마 잘해줄게. 오야. 이렇게 잘해줄게. 오야. 놀아 우리 애기. 어휴, 우리 애기 심각해. 아이고 심각해. 아이고. 뚜껑을 이렇게 해줄게. 엄마 이쪽에서 놀을까? 아이고. 그 뚜껑을 열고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야생 아이들은 발톱이 무기거든요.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지금 발톱, 손톱을 못 깎여요. 이제 저기 철장 케이스가 오면은 거기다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손톱 발톱을 깎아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가게 집에 고양이 3마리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 예방접종을 안 했고 걔네들은 다 한 상태라 그래도 위험해서 목욕도 지금은 안 돼요. 어느 정도 얘네들 예방접종 다 끝난 다음에 집에 가서 좀 목욕 좀 시켜서 올 예정이고요. 어떻게야? 좀 꾸질꾸질해도 니그들 여기서 있어야 돼야. 집에는 못 데리고 간다. 아이고 3마리인데야. 털들이 난리여. 털들이. 털 때문에 난리여. 아이고 어쩜 저렇게 잘 놀아. <laughs> 아이고 장난감도 잘 갖고 노는 귀재들이네. 아유 진짜 애들이요. 몰라 제 자식이라서 그런가. 이렇게 애들이 그냥 똑똑하니 애들이 그래요. 아유 참. 이제 둘이 얘네들이 이제 사이가 좋기 때문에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하겠죠. 아이고 귀여운 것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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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떡하면 좋아. 이뻐갖고 이거. 아우 계속 이거 환장하고 이뻐서. <laughs> 저는 여러분 얘네들 그냥 놀리고 다육이 하역 정리 좀 할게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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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